사랑과 음률. 사랑이 음률을 타면 몸이 춤을 춘다. 멜로디는 사랑 곡선, 음표는 사랑 타이밍. 오선줄이 주어진 환경이라면 그 속에 채워지는 음표는 사랑이여라. 직선보다 곡선이 더 아름답듯이 직선의 오선 환경줄이 음표라는 사랑의 곡선을 만나 하모니를 이룬 작품을 만든다. 음표의 높낮이와 길이의 완급으로 다채롭고 아름답게 그려지는 사랑 멜로디. 단답형의 무미건조함보다 오르고 내림이 있는 사랑 음표를 인생 박자에 맞춰 넣어보자. 시간이 지나도 멜로디가 기억에 남는 것은 그 안에 무수한 음표의 높낮이와 길고 짧음의 박자, 그리고 강약이 어우러졌기에 가능한 것. 인생이라는 오선지에 사랑의 음표를 아름답게 넣어봅시다.